똑똑하고 확실하게.
신박하고 기발하게.
예비 창업자도 이해하고
30년차 사업자도 납득하는
절세로 가는 길.
택스로드.
안녕하세요.
박지은 세무사입니다.
강재혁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화물운송업을 영위하는 개인사업자의 종합소득세 신고 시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분야는 일반 사업자와 다른 특징이 많기 때문에 실수가 종종 생기는 부분인데요.
특히 국세청은 화물 운송업에 대해 일정 매출 규모 이상이거나 매출 대비 비용이 과도하거나 경비 대비 매출이 비정상적으로 작은 사업자를 중심으로 사후검증과 세무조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고 전에 반드시 주요 사항을 점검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자주 발생하는 문제는 수익금액 누락입니다. 화물운송업자는 운송료 수익을 빠짐없이 신고하셔야 되는데요. 대형 화주회사와 거래하는 경우 화주가 국세청에 제출하는 매입세금 계산서와 화물운송업자가 제출하는 매출세금 계산서 간의 금액이 동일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운전을 하시면서 많이 누락하시기 때문에 종종 발생하는 문제예요.
실제 사례로 국세청은 한 화물 운송 사업자가 카드 결제 매출만 신고하고 현금 결제 매출은 누락한 사실을 적발해 수백만 원의 소득세와 가산세를 추징했습니다. 화물 운송료 부분에서 현금 수치가 많아 누락하기 쉬운데 이 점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경비 인정 항목인데요. 대표적으로 유류비, 통행료, 차량 리스료, 정비수리비, 차량 감가상각비 등 다양한 비용 등이 인정됩니다. 또한 화물운수업은 비업무용 승용차가 아닌 업무용 승용차로 감가상각비 한도가 없어요.
다만 가사 관련 비용, 가족 차량 유지비, 과도한 식대 등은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 경우 필요경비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특히 차량 유지비를 전액 비용 처리할 때는 차량 운행일지나 업무 관련성을 입증할 자료를 반드시 준비해야 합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55조는 필요경비의 범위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사업과 직접 관련 없는 지출은 필요경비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적격증빙을 수취하였다고 해서 모든 비용이 경비 처리되지는 않습니다.
화물차를 직접 소유한 경우 차량 가격을 감가상각 처리할 수 있습니다. 소득세법상 화물자동차의 내용연수는 5년으로 정해져 있으며 정액법 또는 정률법에 따라 매년 일정 금액을 필요경비로 계상할 수 있습니다.
다만 처음 차량을 구입하셨을 때 구입한 시점에 전액 비용 처리하거나 내용 연수를 무시하고 과다한 감가상각비로 처리하는 경우 세무조사 시 경비 부임 및 가산세 부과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감가상각 방법과 기준을 정확히 적용하셔야 돼요.
실제로 국세청은 2023년 조사에서 차량 구입가 전액을 단기 비용으로 처리한 운송업자에 대해 1,500만 원 상당의 소득세를 추징한 사례가 있으므로 유의하셔야 합니다.
네, 연수익금액 원 이상인 화물운송 사업자는 복식부기 의무자가 되기 때문에 사업용 계좌를 신고하고 그 계좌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사업용 계좌를 통한 수입 지출 관리는 세액 감면 적용의 필수 요건입니다.
사업용 계좌 미신고 시 수익금액의 0.2%에 해당하는 가산세가 부과되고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등 각종 감면이 배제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게다가 유가보조금 수령분 처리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유가보조금은 과세 대상 운송 수입이기 때문에 이를 수익금액에 포함하지 않으면 향후 불필요한 가산세를 낼 수 있습니다.
또 화물운송업은 일정 구간에 대해서 하청을 주거나 타인 명의 차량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총 수익과 순수익 구분을 명확히 할 수 있는 증빙 서류로 계약서, 운송비 지급 내역 등을 꼼꼼히 정리해 두어 과도하게 건강보험료와 세금을 납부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이들 놓치시는 내용인데 장기 미수채권에 대한 손금 처리 요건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단순히 미수금이 남아있다고 비용 처리가 가능한 것이 아니라 소멸시효 완성 등 법적 요건 등을 충족해야만 필요경비로 인정되며 실제로 대손이 맞다면 부가가치세도 환급이 가능하므로 반드시 확인하여 소중한 세금을 돌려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실무상 많이 언급되는 내용으로 화물운송업자분들 중에 운전보조원이나 기사에게 인건비를 지급하고도 원천세 신고나 지급명세서를 제출하지 않아 경비 처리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 금액은 상당히 큰 부분이기 때문에 꼭 신고하셔서 경비 처리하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소득세법 제164조에 따르면 인건비를 지급한 경우 지급명세서를 제출해야 하고 이를 누락하면 지급금액의 1% 또는 2%에 해당하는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또한 필요경비로 인정받으려면 지급 사실을 객관적으로 입증할 자료도 필수입니다. 만약 인건비를 실제로 지급했지만 경비 처리하지 않을 경우 사장님께서는 수익이 과다하게 기재되어 세금과 건강보험료에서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화물운수업에서는 영업권 양도 양수 거래가 종종 이루어지는데요. 이때 적법한 절차를 진행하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맞습니다. 국세청은 영업권 양도대금을 기타 소득으로 보아 과세합니다. 특히 양도계약서 작성 없이 현금거래로 영업권이 이전된 경우 세무조사 시 탈루로 적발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한 화물운송업자가 영업권 양도대금 5천만 원을 신고하지 않아 세무조사에서 기타 소득으로 과세되고 신고 불성실 가산세까지 부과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양수인 또한 증빙이 부족하면 필요경비 인정이 어려워 양수인에게도 세금 과다 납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업권을 양도양수할 때는 반드시 계약서 작성, 대금 지급 증빙 확보, 그리고 기타소득 신고 여부를 사전에 점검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화물운송업자는 수익금액 누락 방지, 필요경비 적정 계산, 감가상각비 처리, 사업용 계좌 관리, 유가보조금 분리, 하청운송 관리, 영업권 양도 양수 등 다방면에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특히 국세청은 최근 전자세금계산서, 카드 매출, 통행료 자료 등을 통해 교차 검증을 강화하고 있으니 허위 신고나 누락 없이 꼼꼼하게 준비하는 것이 세무조사 리스크를 줄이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2024년 종합소득세 신고를 정확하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시다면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진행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두 성실하고 정확한 신고로 불이익 없는 종합소득세 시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지은 세무사, 감사합니다.
강재혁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